육삼일팔이가 갑자기 일팔오, 삼을 늘어났지.
네.
근데 갑자기 이거는 뭐지? 줄어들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십. 그럼 몇이 더해진 거야? 플러스 삼백,
플러스 삼백 마이너스 삼천.
플러스 삼만. 그러지? 자릿수 열 배가 되면서 뿔마 뿔마네. 응?
응.
당황스럽네. 그러면 사공구오칠에서 삼을 더하면 사공구육공이 되지. 삼십 빼면 사공구삼공이 되지. 삼백을 더했더니 사일이삼공이 되지. 삼천을 뺐더니 삼팔이삼공이 되지.
응.
삼만을 더했더니 육만 팔천이백삼십. 이게 답이 되겠네.
네.